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한 주간 또 행복하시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기 바라면서 오늘도 준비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아, 색감이 다 틀려요. 요거는 옥색이라 할 수 있고요. 색감이 다 틀리면서 요거는 위에가 이렇게 프릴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굉장히 어, 멋지다 할까요? 무슨 꼭 여기가 이렇게 아주 특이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약간 꿀단지처럼 생겨져 있는 이런 화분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요거 옥색으로 재보면 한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되게 부들부들하면서 유약 처리는 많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색감은 이렇게, 어, 약간 옥색 그런 형식으로 돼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가격이 육천 원이에요. 그래서 다섯 개에 삼만 원에 드리는 아주 저렴하면서, 어, 사이즈는 굉장히 큰 그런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 일 번 다섯 개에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설화공방, 아, 작은 화분입니다. 어, 오늘은 여섯 개로 구성을 해보았어요. 이렇게, 어, 연꽃으로 되어져 있고요. 딱 하나씩 매화꽃이죠. 이런 수국도 있고요. 어, 햇빛이 들어오네요. 햇빛이. 그래서 약간 어리 붙이는 그런 데요. 요거, 요거는 다 하나씩 다 어떤 거 하나 이렇게 저기 한 게 없이 이것도 수국이고요. 요거는 매화로 되어져 있는 아주 잔잔하면서 예쁜 꽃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사이즈는, 사이즈는 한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어, 개당 만 원씩이에요. 그러면 육만 원이죠. 오늘 할인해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육만 원인데요. 오만 오천 원에 여섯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 번이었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삼 번도 똑같이 설화공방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요, 어, 아까 이 번과는 좀 틀리게 요거는 조금 더 큰 화분이에요. 조금 큰 사이즈 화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매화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수국이에요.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두 아이. 그 다음에 여기는 다 꽃이 예쁘죠. 설화공방은 하얀색이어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화분 중에 하나예요. 어떤 것을 심어도 다 예쁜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한 십일 점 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그 다음에 아, 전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만 오천 원짜리는 어, 칠 점 오 센티미터가 조금 넘고요. 그 다음에 어, 내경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확하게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만 원, 이만 원, 사만 원이죠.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칠만 원이에요. 칠만 원에다가 제가 오늘은 서비스를 요거, 요거 이렇게 해서 작은 분이 아니라 농분이에요. 농분, 농분 요거 같은 경우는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육 센티미터, 전체는 칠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 화분 두 개로 서비스로 갈 거예요. 이렇게 해서 칠만 원에 이렇게 서비스 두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 번이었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도양화분이에요. 도양화분 색감이 이렇게 컬러풀하게 들어왔죠. 이렇게 분, 분홍색이에요. 분홍색에 유약 처리는 전혀 되어 있지 아니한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하나같이 다 되어져 있고, 여기 밑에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다리도 아주 귀엽게 앙증맞게 되어져 있죠. 여기 좀 보세요. 색감도 참 핑크색에다가 연, 이렇게 주황색, 핑크색에 하늘색, 어, 핑크색에 빨간색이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습니다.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 다리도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죠. 요런 아이들은 딱 창 심어 놓으시면 예쁜 그런 스타일이에요. 왜냐하면 여기가 좀 낮거든요. 낮아서 요 아이들은 창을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쁜 아이들, 세덤 종류 아이들 심어 놓으셔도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구 점 삼 센티미터, 전체는 십일 점 칠 센티미터가 나온, 아니 십 점 칠 센티미터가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굉장히 예쁘게 나온 요런 화분이죠. 근데다가 턱이 이렇게 있어요. 턱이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어, 도양에서 새롭게 나온 그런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도 한 육 점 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구 점 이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렇게 아주 예쁜 화분이에요. 정말 호야꽃 같이 예쁜 그런 화분이죠. 요거는 개당 만 삼천 원씩이에요. 그래서 다섯 개에 육만 오천 원이죠. 근데 제가 여기, 어, 신명도의 거예요. 딱 여기 한 가지 남았는데 이렇게 예쁜 화분을 오늘 여기 아이에다가 서비스로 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원래는 여섯 개에 칠만 오천 원인데 오늘 여섯 개에 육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 번이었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요거는 일사공방 화분이죠. 캔디 화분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어, 여기는 원형으로 되어져 있고요. 위로 올라가면서 짠 사각이 되는 그런 화분이죠. 유약 처리는 되어 있지만 깔끔하고, 어, 매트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어, 저면 관수하셔도 좋은 그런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팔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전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에요. 근데 캔디의 얼굴 모양이 다 틀리죠. 어, 머리 모양이 다 틀려요. 이렇게 예쁜 꽃을 꽂아 놓고요. 그 다음에 모자를 쓰면서 손가락 좀 보세요. 너무 길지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다리도 아주 참 특이하게 딱 되어져 있어서 안정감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서 요거는 또, 어, 요리하는 그런 캔디, 밑에가 검정색으로 되어 있어서 더 안정감이 있어 보이네요. 요거는 아, 빨간 리본이 아주 매력적이면서 환하게 웃는 이런, 아, 모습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 한 번 더 재드리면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팔 점, 팔 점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나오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일사공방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만 사천 원 하면 오만 육천 원이 나와요. 근데 제가 오늘 여기에다가 요거 만 원짜리 일사공방 거죠. 요거 하나를 서비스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육만 육천 원인데 오만 육천 원에 우리 다육마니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오 번이었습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 육 번 화분은요, 건희 화분이에요. 건희 화분 아주 이런 모양이 뭘까요? W로 같기도 하고 약간 조금 음, 이렇게 나름대로 포인트를 아주 예쁘게 주면서 큐빅을 이렇게 박아 놓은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 좀 보세요. 흰색에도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되어져 있고요. 건희 화분은 다리가 또 매력적이죠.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사각이에요. 밑에는 약간 원형인데다가 위로 올라가면서 사각. 건희 화분은 유약 처리가 별로 안 되어 있죠. 그리고 어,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가벼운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다가 제가 여기다 파란색을 하나씩 넣어놨어요. 딱 포인트로 해가지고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어, 정말 깔끔한 스타일 요런 아이들이에요. 다리도 네 개로 되어져 있어서 안정감이 있고 높이 되어져 있으면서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십일 점 삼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내경 사이즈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약간 큰 화분이에요. 그런데도 이런 아이들, 철화 같은 아이들을 심어 놓으셔도 아주 예쁜 화분이죠. 요거, 그 다음에 요거 흰색은 사이즈가 네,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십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개당 만 이천 원 하면 다섯 개에 육만 원이에요. 근데 제가 여기에다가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시는 요 서양공방, 어, 굉장히 가볍죠. 그러면서 정말 정말 어느 곳에서나 다 어울리는 요런 화분이에요. 요거 하나 사이즈가 요거는 얼마 되냐면 십일 센티미터 돼요. 요거랑 거의 사이즈가 비슷하고요. 내경 사이즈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 화분을 서비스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육만 칠천 원인데 제가 육만 원에 오늘 요 아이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육 번이었습니다. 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수공방 화분이거든요. 어, 요 화분은 정말 이것저것 다 어울리는, 약간 밑에가 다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죠. 원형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산발이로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원통형으로 되어져 있는 게 또 특징이죠. 이렇게 아주 예쁜 모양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큐빅도 박아져 있고요. 리본도 박아져 있고 하는 이런 화분. 여기 좀 보세요. 이것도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또 호리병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져 있는 항아리 형식의 아주 멋스러운 그런 화분이죠. 그리고 색감도 이렇게 민트, 겨자색, 파란색, 분홍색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두 개는 약간 좀 진한 분홍색에 요거는 겨자색이에요. 이렇게 돼서 다섯 가지 아이들인데요. 사이즈 한번 재보면요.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팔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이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 세 개. 그 다음에 요거 창 심어도 되고 군생 아이들을 심어도 아주 예쁜 화분이죠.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 아, 내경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전체는 십일 점 팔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서 있는 요런 화분. 아, 정말 예뻐요. 색감도 정말 은은하면서 약간 파스텔 톤으로 되어져 있고요. 십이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가, 가격이 구천 원이에요. 어, 구천 원으로 내렸더라고요. 화분이 내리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만 원씩 제가 판매했었는데 구천 원으로 내렸어요. 그래서 구천 원씩 이만 칠천 원. 그 다음에 요거는 안 내렸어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그러면 오만 칠천 원이 나오죠. 여기에도 똑같이 우리 서현공방 화분이 따라갑니다. 요거 서현공방 화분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시면서 정말 어느 화, 다육이를 심어도 잘 어울리고 가벼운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 십 점 오 센티미터가 조금 넘고요. 내경 사이즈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요런 화분 하나, 아주 큼지막한 선물들이 오늘은 따라갑니다. 오늘은 제가 어, 요렇게 예쁜 화분들을 저렴하게, 아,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칠 번 원래는 육만 사천 원인데 오만 칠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칠 번이었습니다. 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요거는 건희 화분이죠. 어, 요 리본 화분이 굉장히 예뻐요. 어, 약간 여기 보시면 리본이 색감도 예쁘지만 다 큐빅 장식이 되어져 있으면서 반짝반짝거리죠. 큐빅이 하나하나 붙어 있는 게마다 가격대가 틀린데 이렇게 예쁘게 큐빅이 다 부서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색감도 예쁘죠. 하나는, 어, 정통적인 그런, 음, 나무색과 그런 색감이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빨간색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약간 농분이죠. 십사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팔 센티미터, 전체는 구 점 칠 센티미터, 구 점 칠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어, 사, 음, 오, 육 번, 육 번 아이랑 똑같은 그런 화분이에요. 건희 화분 똑같이 나왔는데 이렇게 잘 나와져 있어요. 다리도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약간, 약간 여기 라인이 조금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요거는 개당 만 오천 원씩이에요. 그래서 두 개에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팔 번이었습니다. 네, 구 번입니다. 요거는 토마루 화분이죠. 요거는 아주 한복 화분, 인기 있는 화분 중에 하나죠. 요즘 작은 아이들도 인기 있지만 요렇게 큰 아이들도 딱 하나씩 포인트로 놓으시면 아주 예쁜 화분이에요. 오늘은 제가 하나는 파란색 화분에 치마 저고리에다가 요거는 옥색으로 되어져 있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그 다음에 위에 저고리는 요거는 녹색, 요거는 노란색으로 되어져 있게 이렇게 깔맞춤 해보려고 데리고 왔어요. 머리는 따고 하나는 올리고 한 그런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좀 큰 화분이죠. 어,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팔 점 칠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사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꽃은 하나는 동백꽃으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똑같이 된 모양으로 노란색 꽃으로 딱 깔맞춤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두 개예요. 요거는 개당 삼만 오천 원씩이죠. 그러면 두 개에 칠만 원이에요. 거기에다가 제가 오늘, 제가 오늘 서영공방 거 그냥 다 큰 아이들을 다 풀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칠만 원인데 요거 하나 서비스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어, 세 개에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구 번이었습니다. 네, 십 번입니다. 요거는 아라공방 화분이죠. 멋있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에요. 약간 문고리 같은 그런 형식에 되어져 있으면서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고요. 약간 고급진 그런, 어, 정말 어디 박물관에서 나올 법한 그런 화분이에요. 굉장히 멋스러운 화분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은 물구멍은 이렇게 크고요. 통기성 있게 멋스러우면서 통기성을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아라공방 거. 요거 같은 경우 두 개예요. 요거는 사이즈는 어떻게 되냐면요. 사이즈 제가 요 멀리서 재드릴게요. 어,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전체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요런 거는 저기 걸이대 아이들, 어, 바깥 걸이대도는 못 나가겠죠. 이건 좀 커서. 하지만 우리, 어, 노지에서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 혹시 아니면 키핑장에서 키우시는 분들, 이런 아이들 굉장히 예쁘고 멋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개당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렇게 드리고요. 제가 여기다가 오늘은 서비스로 요 아이 박이죠, 박. 요거 마블, 우리나라에서 만든 마블 제품, 어, 박이에요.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색감도 색감도 예쁘죠? 이렇게 된 거 오늘 서비스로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개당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오만 원인데 요거 오늘, 어, 육천 원짜리 아이 서비스로 가는 화분입니다. 요거 십 번 아라공방이었습니다. 네, 십일 번입니다. 요거는 정수공방분 양 모양이죠. 아주 귀여운 그런 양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음, 눈을 지그시 감고 있는 양이에요. 요거 물구멍도 귀엽죠. 그리고 다리도 귀엽고 사각이에요. 요거는 베란다에서 쓰시기도 좋고 바깥 베란다에다 쓰시기도 좋은 그런 아주 예쁜 미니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 다음에 내경 사이즈 오 센티미터, 전체는 육 점 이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 색감은 주황색, 그 다음에 노란색, 아유 예뻐요. 정말 예뻐요. 그 다음에 빨간색, 그 다음에 연두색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화분, 요거 녹색 한, 연, 연두색 한 번 더 재드리면 네, 육 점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근데다가 요거는 개당 만 삼천 원씩, 그러면 육만 오천 원이 나오죠. 거기에다가 오늘은 제가 요거 서비스 일사공방 화분 만원짜리죠. 요거 화분 하나 서비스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섯 개에 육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일 번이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선물을 아주 거하게 예쁜 화분들로 준비해서 드려보았습니다. 오늘처럼 귀한 득템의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도 다담다육 이야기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